안녕하세요, 검은거인입니다. 이번 build는 저희 길드원님께서 요청하신 cwdt build를 가지고 왔습니다. 추가로 요청하신 부분은 맵 모드는 신경 안 쓰고 편하게 매핑이 가능해야 하며 나름 단단해서 어떤 컨텐츠를 해도 잘 안 죽었으면 좋겠고, 예산은 백 divine 수준이며 스킨이 이쁜 스킬을 써야 하고 캐릭터 새로 키우기 힘드니 지금 키우는 할배로 하고 싶다입니다. 그래서 이번 cwdt build는 집중 유지 중 시전 보조를 활용한 cw, cwdt build로 만들었으며 워낙 유명하고 잘 알려진 build라 메커니즘은 아주 간단하게 필요한 만큼만 설명하고 넘어가겠습니다. 설명에 앞서 씨더블유디티의 기본 메커니즘을 알고 계신다는 전제하에 설명하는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cwcwdt build의 self hit damage는 기존 cwdt build와 약간 다른 메커니즘으로 돌아갑니다. 우선 회오리 바람으로 집중 유지를 하며 집중 유지 중 시전 보조에 연결된 해골 소환으로 우리는 회오리 바람을 도는 동안 각성 오 레벨 기준 영 점 삼 초에 한 번 해골 소환을 시전할 수 있습니다. 이때 해골 소환이 이십일 레벨이라면 총 네 마리를 소환하죠. 해골의 최대 마리수는 일곱 마리이므로 아직 최대치 소환이 되지 않아 cwdt 발동이 되지 않습니다. 다음 영 점 삼 초 이후에 다시 네 마리가 소환되며 이때 일곱 마리를 넘어가기에 이전 소환된 해골 한 마리가 사망을 합니다. 이때 비로소 반지의 옵션인 소환수 사망 시 받는 물리 피해가 작동을 하며 제로 퀄리티 쌍가락지 기준 한 마리당 총 칠백의 물리 데미지를 받게 됩니다. 다음 영 점 삼 초 이후 다시 소환된 네 마리는 일곱 마리가 전부 소환되었으니 이전에 소환된 네 마리를 밀어내고 소환이 되며 이때 밀어낸 네 마리는 사망 취급을 받아 칠백의 물리 피해를 네 번 연속으로 받아 총 이천팔백의 물리 데미지를 받는 것으로 예열이 끝납니다. 여기서 받은 이천팔백의 물리 데미지로 다른 장비에 연결된 피격시 시전 보조를 발동시키게 되며 피격시 시전 보조에 연결된 해골 소환 십일 레벨 기준 세 마리를 소환하게 됩니다. 이렇게 소환된 해골도 최대치 일곱 마리를 밀어내고 소환이 되기에 사망 취급을 받은 세 마리의 물리 데미지 이천백을 받게 됩니다. 따라서 예열이 끝난 후에는 집중 유지 해골 네 마리와 피격시 소환 해골 세 마리가 동시에 소환되고 사망하는 메커니즘으로 영 점 삼 초에 한 번씩 총 사천구백의 물리 데미지를 입게 되는 것이죠. 이 self hit damage를 기반으로 여러 스킬을 자동으로 시전하는 방식을 cwcwdt build라고 합니다. 이번 시즌은 망령 시즌이라고 봐도 무방할 만큼 망령의 활용도가 무궁무진한 시즌입니다. 굵직한 buff를 주는 망령부터 전투에 특화된 망령까지 여러 망령들을 사용할 수 있지만 이번 build에서는 완전한 고통의 예술가와 완전한 원시 천둥새를 사용합니다. 고통의 예술가는 주변의 열광을 시전해주며 치명타 피해 배율을 증가시켜주기 때문에 오라를 하나밖에 사용하지 못하는 이번 build와 궁합이 좋습니다. 원시 천둥새는 은총을 시전해주며 방어를 챙길 수 없는 cwdt build에서 추가적으로 생존에 도움이 되는 망령이 되겠습니다. 해당 망령들은 시체를 구매 후 은신처에서 우클릭하는 것으로 바닥에 시체를 소환할 수 있고 이 시체를 대상으로 망령 소환 스킬을 사용하면 추가 buff를 얻을 수 있는 것이죠. 하지만 이렇게 소환된 망령들은 우리가 소환수 build가 아니기 때문에 생존에 매우 취약한 상황이 발생합니다. 매핑 중 자주 죽어서는 그 활용을 제대로 할 수 없겠죠. 그래서 망령 소환에 육탄 방어, 소환수 생명력 등을 연결해 조금이나마 더 생존을 챙겨야 합니다. 추가로 해당 노드를 사용한다면 우리는 지속적으로 해골을 사망시키기 때문에 영 점 삼 초에 이십팔 퍼센트씩 회복을 시킬 수 있습니다. 이를 통해 망령의 생존을 최대한 보장해 지속적인 buff를 얻는 것으로 추가적인 이점을 챙길 수 있게 되는 것이죠.
먼저 장점과 단점의 소개에 앞서 해당 빌드는 인퀴지터로 진행했으며 인퀴지터의 장점과 단점도 같이 소개해드릴 예정입니다. 우선 장점입니다. 해골 소환까지 피격시 시전 보조에 전부 맡기는 cwdt build와의 차이점은 해골을 내가 직접 소환하기 때문에 시동이 끊길 일이 없으며 이전 리그의 대체 퀄리티였던 소환 시 무적 옵션이 그렇게 중요하지 않습니다. 두 번째로 재감 맵모드의 영향을 조금 덜 받습니다. 각성한 집중 유지 중 시전 보조에 영 점 삼 초가 더 늘어나 평균 디피에스는 떨어질 수 있으나 cwdt build처럼 아예 돌지는 못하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맵모드를 안 보고 들어가도 죽을 일은 없습니다. 세 번째로 마음에 묶인 고리의 퀄리티가 중요하지 않습니다. 물리 퀄리티 작을 해서 받는 피해를 사백이십까지 늘리는 cwdt build와의 차이점으로 조금 더 저렴한 세팅을 가능하게 합니다. 네 번째로 수호가 칠백 이상만 되면 생명력이 출렁이지 않습니다. 금단의 의식 스킬을 통한 self hit damage를 활용하지 않기 때문에 마음에 묶인 고리의 피해량 이상으로만 챙긴다면 안정적인 사냥이 가능합니다. 다섯 번째로 재사용 대기시간 회복속도 증가 옵션을 챙기지 않아도 됩니다. 집중 유지 중 시전 보조의 사용시간은 재감 옵션으로 줄어들지 않기 때문에 퀄리티의 선택에 있어 조금 더 자유롭습니다. 여섯 번째로 인퀴지터의 전직 노드 피할 수 없는 심판을 이용할 수 있습니다. 해당 노드는 치명타 시 적의 저항을 무시하기에 모든 주문이 치명타로 들어가기만 한다면 우리는 노출, 관통과 같은 옵션을 챙기지 않아도 되며 저주로 적의 저항을 깎지 않아도 항상 일정한 피해량을 입힐 수 있습니다. 이로 인해 암살자의 징표를 사용할 수 있으며 스킬에 내장된 권능 충전 획득 옵션을 손쉽게 가져올 수 있습니다. 또한 추가 저주, 쇠약화를 사용한다면 방어 기제를 챙기기 어려운 cwdt build에서 조금 더 단단하게 세팅을 할 수도 있습니다. 일곱 번째로 플라스크 충전량 감소를 제외한 모든 맵모드에서 자유롭습니다. 원소의 순수함을 사용하기에 모든 원소 상태 이상의 면역이며 재감의 영향을 덜 받아 시동이 끊기지 않고 신성화지대와 유굴로 인해 저주 효과를 구십이 점 오 퍼센트까지 감소시켜 거의 영향을 받지 않는 상태를 만들 수 있습니다. 또한 집중 유지 중 시전 보조에 내장된 집중 유지 동안 기절 무시는 조금 더 부드러운 매핑이 가능하고 마지막으로 원소 숙련과 유굴로 인해 원소 반사의 면역을, 불의 화신을 통해 물리 반사의 면역을 챙길 수 있습니다. 여덟 번째로 유사 풀블럭으로 한방에 죽는 상황에서 조금 더 자유로워질 수 있습니다. 지속적으로 데미지를 받는 것을 회생으로 돌려 한방에 죽지만 않는다면 어떻게든 회복시켜 살아날 수 있기에 비껴내기를 이용한 풀블럭은 높은 생존력을 보장해줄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단점입니다. 가장 먼저 영 점 삼 초의 벽을 깰 수 없어서 딜 스케일링이 제한적입니다. 자본을 아무리 투자한들 집중 유지 중 시전 보조에 제한을 뚫을 수 없어 저가형 세팅에만 어울리는 빌드입니다. 두 번째로 쇄도 장화의 고정으로 인해 높은 수호량을 챙길 수 없습니다. 회오리 바람을 통해 매핑을 하는 방식을 사용하는데 이때 감폭된 이동속도로는 원활한 매핑이 어렵기 때문에 쇄도를 사용해 이동속도를 고정시킴으로써 회오리 바람의 이속 감폭에서 자유로워질 수 있는 것은 장점이나 이렇기 때문에 수호 장화를 사용할 수 없어 cwdt build에 비해 수호량이 낮습니다. 세 번째로 정의의 화염을 사용한 경우 집중 유지를 멈추고 회생이 끝난 시점부터 생명력과 마나가 지속적으로 닳게 됩니다. 생각보다 컨텐츠를 함에 있어 매우 불편한 상황이기 때문에 매핑에서는 정의의 화염을 사용하지 않은 것으로 대체가 가능합니다.
가장 중요한 갑옷입니다. 군주의 가죽을 사용하며 삼 파랑, 이 빨강, 일 초록의 홈을 가진 것 중 불의 화신이 있는 것을 사용합니다. 매물이 없다면 빌드에 영향이 없는 다른 keystone 노드를 사용하면서 직접 찍어서 사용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이 포인트를 추가로 소비해야 합니다. 장착된 gem은 화염폭풍, 시체불덩이, 피격시 시전보조, 강화보조, 각성한 원소집중, 각성한 연속 주문을 사용합니다. 피격시 시전보조는 이십일 레벨을 사용해도 self hit damage보다 요구치가 낮습니다. 퀄리티 상관없이 이십일 레벨 그대로 사용하셔도 좋습니다. 다음으로 무기입니다. 절멸을 사용하며 육 링크가 필요 없습니다. 타락되지 않은 저항 육십 퍼센트 감소 아무거나 구매한 뒤 직접 육 소켓을 띄우고 사 링크, 이 링크로 만드시면 끝입니다. 장착된 gem은 사 링크에 피격시 시전보조, 암살자의 징표, 쇠약화, 정화의 불길을 사용합니다. 만약 멸망의 속삭임을 성유로 챙기지 않은 경우 쇠약화 대신 치명타 시 권능 충전 보조를 사용합니다. 나머지 이 링크에는 원소의 순수함과 영원한 축복을 연결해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투구와 장갑은 수호 장비를 사용합니다. 각각 룬 건틀렛과 룬 왕관으로 가장 높은 수호량을 가지고 있습니다. 접두어에는 수호량을 늘리는 옵션이 붙으며 전미어에서 저항을 챙겨야 합니다. 투구는 수호량 육백 이상을, 장갑은 수호량 사백 이상을 목표로 직접 제작하시거나 경매장에서 구매하셔서 사용합니다. 전미어는 저항이 높을수록 좋으며 적어도 둘 다 삼 티어 이상의 저항 두 줄이 붙어야 합니다. 이후 투구에서는 빈 전미어에 원소 및 카오스 저항을 크래프팅하고 장갑에는 저항이 부족할 경우 저항을 크래프팅, 저항이 남을 경우 치명타 명중 시 원소 피해를 크래프팅해서 사용합니다. 투구의 총주교 포식자는 받은 물리 피해를 생명력으로 회생, 주문 피해를 사용하며 장갑의 총주교 포식자는 낙담과 징표 효과를 사용합니다. 우리는 피할 수 없는 심판 노드로 인해 적의 저항을 무시하기에 노출을 챙기지 않아도 좋습니다. 장착된 gem은 투구의 피격시 시전보조, 해골 소환, 모독, 연속 주문을 넣고 장갑에 망령 소환, 육탄방어, 소환수 생명력, 서리 전멸을 사용합니다. 장화는 쇄도를 사용합니다. 다른 옵션들은 제외하고 이동 전용 스킬의 재사용 대기시간 수치가 높은 것을 구매해 사용합니다. 서리 전멸을 조금 더 많이 사용해 부족한 이동 속도를 커버하는 용도로 쓸 수 있습니다. 아시겠지만 역병 고유 장비는 추가로 성유를 붙여 사용할 수 있으며 쇄도 또한 이것이 가능하기에 드루이드의 의식을 넣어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장착된 gem은 회오리 바람, 각성한 집중 유지 중 시전, 해골 소환을 삼 링크로 사용하고 링크에 연결하지 않은 한 칸을 정의의 화염으로 사용합니다. 집중 유지 중 시전 보조는 집중을 유지하는 동안 연결된 스킬을 하나씩 순서대로 사용하기에 해골 소환을 제외한 어떠한 링크가 있어서도 안됩니다. 목걸이는 영원한 투쟁을 사용합니다. 총주교가 지배적인 것을 기준으로 힘과 지능이 높은 것과 일반 방어력이 최대한 십오 퍼센트인 것을 구매합니다. 민첩은 능력치 기복제 이십 퀄리티 기준 사십만 넘으면 모든 gem을 사용할 수 있으며 추가로 잔인한 속박의 옵션 중 민첩 플러스 이십이 있는 경우 목걸이에서 더 낮은 민첩이 사용이 가능합니다.
총주교가 지배적인 목걸이를 검색하는 방법은 어렵지 않으나 설명하기 까다롭기에 영상 더보기란에 경매장 링크를 첨부할 예정이니 링크로 들어가셔서 확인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총주교 포식자 옵션으로는 어떠한 것을 사용해도 좋으나 빌드에 조금이나마 더 도움이 되는 옵션은 다음과 같습니다. 먼저 총주교에서는 주문 치명타 확률, 효과 범위, 화염 피해, 시전하는 저주 효과, 모든 저항 최대치가 있으며 포식자에서는 주문 피해 억제, 주문 피해, 회피 외에는 크게 도움이 되는 것이 없습니다. 반지는 마음에 묶인 고리를 퀄리티 없이 쌍으로 사용합니다. 모든 변동 옵션을 고려하지 않고 타락 옵션으로 모든 원소 저항이 있는 것을 구매하시면 되겠습니다. 십육 퍼센트는 가격대가 있는 편이니 십사에서 십오 퍼센트인 것으로 구매하시길 추천드립니다. 허리띠는 명계의 조임새를 사용합니다. 옵션의 선택에 있어 가장 까다로운 부위입니다. 점미어의 플라스크 충전 소모량과 효과 지속시간 두 줄이 필수로 들어가야 하며 그 수치는 내 장비의 상황에 따라 필요량이 조금씩 달라집니다. 다른 모든 세팅을 마친 뒤 마지막으로 구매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플라스크, 중형 스킬군 jewel, 군단 jewel의 옵션, 부적 유무에 따라 달라지겠지만 이 빌드의 세팅에서는 충전 소모량 십오 퍼센트 감소, 효과 지속시간 이십 퍼센트 증가를 넘기만 하면 무한 유지가 가능합니다. 접두어의 생명력과 점멸의 저항 등이 있으면 더욱 좋고 아무리 비싸도 십 divine을 넘기지 않는 것 중 선택해 구매하시면 되겠습니다. 심연 jewel은 타락한 피 면역 하나만 보고 구매하셔도 되며 추가로 빌드에 도움이 될 만한 옵션들을 선택해 구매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물약은 올로스의 결의와 비스무트 플라스크 두 개만 사용합니다. 올로스의 결의는 반드시 이십 퀄리티가 필요하며 충전 소모량이 사십사 퍼센트를 넘지 않은 것 중 가장 저렴한 것을 구매해 사용하시면 됩니다. 비스무트 플라스크는 접두어의 효과 이십오 퍼센트 증가, 점멸에 추가 원소 저항이 붙은 것을 사용하며 추가 원소 저항은 삼십팔 퍼센트 이후로 가격이 급격히 증가합니다. 두 플라스크 모두 효과가 끝나면 재사용을 크래프팅해서 사용합니다. 다음으로 jewel입니다. 먼저 대형 스킬군 jewel은 상상의 벽, 마법사 사냥꾼, 무너지는 영체 삼 옵션에 팔, 구, 한 개를 사용하며 무너지는 영체는 찍지 않습니다. 중형 스킬군 jewel은 총 두 개를 사용합니다. 첫 번째로 플라스크 효과 지속시간에 육 구를 사용하며 옵션으로 플라스크 충전 획득 삼 퍼센트, 패시브 스킬의 효과 삼십오 퍼센트 증가가 필수입니다. 소형 패시브가 총 네 개만 필요하기 때문에 어떠한 주요 패시브가 있어도 사용이 가능합니다. 다음으로 소환수 최대 생명력 증가에 오 구 이하를 사용하며 죽음에서 피어난 삶은 필수로 들어가야 합니다. 다른 추가 노드는 있어도 좋고 없어도 좋은 노드라 되도록 소형 노드로 채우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기이한 본능은 해당 위치에서 사용하는 것으로 주문 피해와 막기 확률, 회생 등 많은 이점을 얻을 수 있습니다. 잔인한 속박 발바라 군단 jewel은 해당 위치에서 플라스크 충전량 옵션이 두 개인 것을 찾아 구매하셔야 합니다. 총 다섯 개의 주요 노드에서 두 개만 플라스크 충전량 옵션이 있으면 되기 때문에 매물을 찾는데 그리 어렵지 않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시즌 jewel인 빼앗긴 것은 명중시 제로 덮음과 자신 및 주변 동료의 원소 저항이 있는 옵션을 구매합니다. 만약 저항이 충분하다면 저항 옵션은 빠져도 좋습니다. 추가로 빌드에 도움이 되는 옵션이 더 있으면 좋겠지만 너무 비싼 것을 구매할 필요까지는 없습니다. 나머지 세 개의 jewel 칸에는 rare jewel을 사용합니다. 최대 생명력을 고정으로 두 개의 치명타 피해 배율 옵션이 있으면 좋습니다. currency에 여유가 있다면 삼 칩의 jewel을 사용하셔도 좋습니다.
야생림 전직은 원시술사로 하며 세 개의 부적을 사용합니다. 첫 번째 부적은 삼 초마다 플라스크 일 충전을 사용합니다. 허리띠의 옵션을 타협할 수 있었던 이유도 이 부적의 존재가 가장 큽니다. 다른 옵션 상관없이 플라스크 일 옵션으로 충분히 활용 가치가 있습니다. 나머지 두 개의 부적은 접두어의 최대 권능 충전 상태에서 치명타 확률 증가를, 점미어의 주문을 시전한 경우 주문 피해 막기 확률을 사용합니다. 치명타는 높으면 높을수록 좋으며 주문 막기 확률은 두 개의 옵션 합이 십일 퍼센트를 넘어가면 됩니다. 전체 패시브 노드는 다음과 같습니다. 필수로 사용하는 숙련을 빠르게 짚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마나 숙련에 받는 피해를 마나로 회복 옵션과 전투 분발을 통해 우리는 스킬의 난사에도 부족함이 없는 마나를 얻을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비껴내기를 통해 우리는 공격, 주문 막기를 최대치인 칠십오 퍼센트까지 채울 수 있습니다. 해당 화염 숙련은 점화 확률을 통해서만 점화가 가능하게 되지만 적이 점화했을 경우 많은 양의 피해를 제공해줍니다. 이 점화 확률은 해당 위치에 신성한 지배력과 이곳 소형 노드를 통해 얻을 수 있습니다. 화염 폭풍과 시체불덩이에는 원소 집중이 연결돼 점화를 걸 수 없으니 보조 스킬인 정화의 불길로 점화를 걸게 되면서 전체 피해량이 증가하는 역할을 합니다. 원소 숙련의 반사 피해 감소와 유굴의 옵션으로 인해 우리는 원소 반사에 면역이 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지팡이 숙련 방어력 증가의 방어력은 수호를 늘리는 용도로 사용합니다. 방어도와는 다른 것으로 대실, 수호, 방어, 회피 전부를 늘리는 방어력은 군주의 가죽, 목걸이에서도 얻으실 수 있습니다. 판테온에서 주요 신은 되도록 아라칼리를 고정으로 사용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집중 유지 중 시전 보조의 효과로 회오리 바람을 사용하는 동안 기절 무시이기에 염수왕이 필요가 없으며 루나리스, 솔라리스의 물리피해 감소는 이번 빌드에서 발동에 제약을 걸기에는 적은 양이긴 하지만 혹시나 다른 장비에서 방어도가 들어있을 경우 원활하게 발동이 되지 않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아라칼리의 경우 지속 피해를 감소시키는데 이는 정의의 화염의 화상 피해도 감소시킬 뿐더러 매핑 중 회생 이상의 지속 피해를 받는 상황에서 좀 더 생존에 도움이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추가로 카오스 저항을 챙기기 어려운 빌드에 지속 피해 대응 카오스 저항으로 인해 독구름, 중독 등에 덜 영향을 받게 됩니다. 보조신은 유구를 고정으로 사용합니다. 우리는 원소의 순수함으로 인해 모든 원소 상태 이상의 면역이기에 감전, 점화 등에서 자유롭습니다. 또한 반사 피해를 무시하기 위해서는 반드시 필요하며 저주 효과는 신성화 지대와의 시너지로 더욱 활용도가 높습니다. 지금 보시는 것은 플라스크의 무한 유지를 위한 최소 옵션을 정리해 두은 것이며 이전 아이템 부분에서도 설명드렸지만 다시 한번 상기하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보통 cwdt build는 엘리, 오컬, 데드아이 등으로 고점을 노리는 세팅이 많습니다. 인퀴지터는 그런 고점에 관한 부분에서는 마이너스 요소로 작용하는 것들이 많기 때문에 이 build를 씨더블유디티로 올리는 것은 약간 회의적이긴 합니다. cwcwdt build로도 우버보스를 제외하고 어떠한 것도 제대로 소화할 수 있기 때문에 좀 더 높은 고점을 원하시면 플라스크를 세 개 사용하는 것 정도가 되겠네요. 가리지 않는 맵모드, 유사 full block으로 인한 단단함, 쇠약화 저주를 이용한 끔살 방지, 망령이 주는 은총에서 오는 회피 등 딜보단 생존에 조금 더 치중한 build이지만 그럼에도 일반 보스들은 무난하게 잡아내는 딜량 또한 가지고 있습니다. 매핑 영상은 눈여겨볼 만한 게 없으니 보스와 결전 영상을 마지막으로 이만 공략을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